일. 라칸 이후 육 년 만에 주 역할 군이 서포터만 있는 챔피언이며 마오카이 이후 무려 십이 년 만에 추가된 미음으로 시작하는 챔피언이다. 목소리는 김아롱 성우님이 담당하였다. 이. 애니, 브랜드에 이어 세 번째로 불 마법을 사용하는 챔피언이다. 하지만 밀리오는 공격 마법이 아닌 치유의 불꽃을 발산한다. 밀리오는 자신의 할머니 루페에게 원소 마법 체계인 엑시오마타를 가르침을 받았다. 원소수를 잘 따라왔지만 규칙과 계율은 쉽게 이해하지 못하였다. 그렇게 루페는 가르치기를 포기하였고 밀리오는 할머니가 강요한 제약을 벗어던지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바꾸어 결국에는 불의 엑시옴에 통달하게 되었다. 삼. 밀리오와 같이 다니는 작은 불꽃 친구들은 밀리오 자신이 만들어낸 엑시옴이다. 밀리오는 다친 사냥꾼을 안정시키기 위해 자신의 엑시옴을 치유해 힘을 바꾸어 보았는데 이 계기로 새로운 엑시옴을 발견하였고 밀리오는 그것을 치유해 불꽃이라고 이름 붙였다. 이 불의 힘을 발현하면서 작고 길쭉한 눈을 지닌 존재가 생겨났다. 사. 밀리오가 출시 전 협곡 bottom 라인 쪽의 중간 부시 뒤편을 보면 횃불 자리에 불의 정령이 있는 Easter egg가 존재했다. 오. 밀리오의 나이는 고작 열두 살이며 자신의 불꽃 친구와 함께 집을 떠나 여행길을 나섰다. 영원히 불타는 단짝 불꽃 친구를 넣어 다닐 수 있게 특수 제작한 가방의 이름은 불꽃 보따리라 하며 할머니와 밀리오가 직접 만든 것이다. 이후의 이야기를 단편소설 밀리오의 진짜 진짜 신나는 모험 보고서에서 이어진다. 보고서에 따르면 밀리오는 니달리를 만났다. 니달리는 사람을 싫어하지만 밀리오가 어린 파키타를 치료해주는 모습을 보고 무리에 초대해 같이 여행을 다녔다. 여담으로 파키타가 다 큰 성체는 파키아 또는 카시다지라 부르는데 니달리의 별명은 카시다지의 여왕이다.
니달리! 저 또 파키티랑 놀아도 돼요? 네.
이후에 니코와도 만나게 되었다. 니코는 밀리오에게서 니달리의 냄새를 맡고 다가왔다고 한다. 이후에 니코 부족의 언어를 배울 정도로 친구 사이가 되었다.
니코! 곰 세라! 이거 맞지?
또한 몸이 식물인 여자, 얼굴이 있는 거대한 바위산을 목격하였다고 언급한다. 밀리오가 본 챔피언은 자이라와 말파이트로 여겨진다. 육. 롤 최초로 아군의 씨씨기를 제거할 수 있는 스킬을 가졌다. 또한 정화나 미카엘의 도가니로 풀 수 없는 제압 스킬도 풀 수 있다. 거기다 삼 초 동안 강인함을 육십오 퍼센트를 부여하는데 이는 하변산으로 적용된다.